조직원을 배신한 히트맨을, 그리고 그를 도우고 있는 스파이를 제거. 야, 거짓말 탐지기 아니야 이거? 마켓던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마일드입니다. 네, 이번에 이렇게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요즘 핫한 히트맨 시즌2입니다. 자, 먼저 컨텐츠 시작하기 전 함께하고 있는 친구분들, 즉 조직원들을 소개시켜드리고 히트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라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라다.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첫 번째 게 괜찮았는데, 자, 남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직원의 공유기 같은 존재, 정보통신 남성입니다.
왜 저랑 눈이 똑같죠?
예?
아, 마일드님도 망둥어예요?
망둥어네요.
아,
망둥어?
자, 다음에 연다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팀에서 통신 보안을 맡고 있는 이연다입니다.
통신보안, 통신보안. 들리나?
여기는 6시, 여기는 6시.
여긴 대머리 독수리다. 여기 지금 전투 식량이 떨어졌다. 어떻게 되나?
여기는 넘쳐 흐른다.
<laughs> 냄새, 야, 냄새 괜찮았어. 뭐 어쩌라는 거 그거 다 줘야지, 그지? 자, 다음 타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넘쳐 흐른데. <laughs> 네. 끝이에요?
예. 예.
예. 자, 안녕하세요, 알라님.
안녕하세요. 링크 한 방이면 모두가 쓰러지는, 네, 알라입니다.
자, 다음 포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중절모를 끼고 온 신사 같은 남자 김포로입니다.
코가 왜 이래요?
그러니까 설명을 해줄게.
안경이야?
그러니까 그 모노클 같은 거를 만들라 했는데 코가 너무 긴 거 있지? 그래가지고 코에다 껴버렸네.
아, 눈이 진짜 말똥말똥해요.
코걸이야, 코걸이?
네모난 게.
감사합니다.
쥐어박고 싶을 정도로.
점인 것 같은데?
자, 다음, 어우, 메리님 안녕하세요.
여기에 수상한 자가 있어.
누구죠?
너가 제일 수상해.
당신.
<laughs> 너가 제일 수상해.
누가 제일 수상합니까?
할 말 잃었네.
너가 제일 수상해.
통신보안! 통신보안! 여기 대머리 독수리다! 통신보안! 통신보안!
여기는 6시, 여긴 6시.
여기 지금 전투 식량이 떨어졌다. 어떻게 되나?
여기 흘러 넘친다.
<laughs> 알겠다. 자,
어쩌라고.
다들 알다시피 우리 조직 내에 배신자가 있다.
와.
하지만 그자가 누군지도 모르겠고 여기서는 그 누구도 믿어서는 안 돼.
<clears throat>
그리고 그 히트맨을 도와주고 있는 조력자도 있다고 하더군. 즉 스파이라고 뭐라고?
그게 나다. <laughs>
없애라. 아무튼 지금부터 아유 깜짝이야. 지금부터 그 히트맨과 조력자 스파이를 없애는 아주 무지막지한 밤을 보내게 될 거야.
와.
자, 우리 자네들에게 전달해줄 물품들은 단상에 있네. 하나씩 하나씩 챙기게.
오케이.
와. 신난다.
뭐야? 왔어요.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 조직 물품 MYG 조직 보급품. 통신보안, 통신보안.
여기는 6시, 여기는 6시.
MYG가 뭐의 약자인가? 오바.
말드는
모른다.
저 모른다. 쟤 모른다.
진짜 모르냐? 진짜 설마 진짜 모르냐?
설마 제작할 데 없다고 해서 진짜 모르는 거 아니겠지?
MYG가 무슨 뜻인가?
OMG.
아, 진짜 몰라?
와, 진짜 몰라.
OMG.
아.
아니야, 알고 있어. 기다려봐.
혹시 말드 영원히 기모치 이런 거 하지 마라.
<laughs> 아, 생각.
이거는 말드 유튜브 구독하기의 줄임말이다.
그렇군.
자, 아무튼 자네들에게 물품을 다 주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배신자 히트맨과 그의 조력자 스파이를 제거할 수 있도록 한다. 알겠나?
와.
Yes, sir.
출발!
와.
근데 여자 진짜 몰랐어.
아니.
진짜 몰랐나 본데?
자, 그럼 나중에 통신하자고!
아니, 알고 있었어.
오케이.
네.
자, 여러분 오늘 저는 과연 어떠한 직업을 그 전에 이거부터. 자, 오늘 저의 직업은요? 당신이 부여받을 오늘 직업은 D, D, D 조직원입니다. 조직원이군. 자, 일단 저는 조직원이기 때문에 우리 조직원을 배신한 히트맨을 그리고 그를 도우고 있는 스파이를 제거. 야, 거짓말 탐지기 아니야 이거? 벌써? 우와! 오늘 사건이 쉽게 쉽게 잘 풀리겠구만. 오늘 히트맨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 뜨거! 야!
<coughs> 아무튼 오늘 히트맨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에게 그냥 바로 갈버릴 거야. 오늘 나에겐 엄청난 아이템 거짓말 탐지기가 있으니까 말이야. 오늘 한번 히트맨 숨도 못 쉬게 빠르게 퇴근시켜버릴까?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요, 저기 산 깊은 곳에 녀석들의 아지트, 은거지가 있습니다. 그쪽 안으로 들어가려면 비밀번호 4자리를 맞춰서 들어갈 수가 있겠는데요. 그 비밀번호는 맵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 비밀번호에 대한 힌트도 알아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일단은 탄창도 좀 찾고 히든템도 좀 찾아가지고 녀석들의 은거지로 들어갑시다. 아, 여기 아직 못 들어가는군. 라더가 벌써 수상하다고요? 이게 뭐야? 뭐 이런 공간도 있었어? 오, 이런 공간도 처음 보네요. 자, 그리고 우리 히트맨 임무를 말씀드리자면요. 히트맨은 모든 조직원들을 암살시키면 성공입니다. 자, 암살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Lock on이 있습니다. 맵 곳곳에 숨겨져 있는 redstone 블록 안에 상자 안에 lock on이 있는데요. 그 lock on을 사용하게 되면 조직원을 한 명 한 명씩 암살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사 중입니다. 바로 이거예요. 히트맨들은 여기 안에 상자 안에 있는 lock on으로 조직원들을 암살시킬 수 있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히트맨이 모든 조직원을 암살시키기 전 저희들은 히트맨을 빨리 저지시켜야 됩니다. 일단은 lock on 하나 찾았고 히든템을 좀 발견해야 되는데, 히든템. 그리고 다이아몬드 블록 안에는 히든템이 들어있기 때문에요. 좀 더 히트맨을 잡을 때 쉽게 잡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철블록 안에는 권총 탄창, 그리고 redstone 블록에는 히트맨만 사용할 수 있는 lock on, 그리고 다이아몬드 블록에는 저희 조직원, 그리고 스파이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되겠네요. 찾아야 돼. 꼭 찾아야 돼. 다이아몬드 블록 꼭 찾아야 된다. 거짓말 탐지기까지 있기 때문에 거짓말 탐지기 일단 미리 이렇게 해둘게요. 여기도 없나? 여기도 없구만. 헛!
헛! 이쪽 안에도 뭔가 숨겨져 있을 텐데. <clears throat> 일단은 우리 조직원들 중에서 가장 의심스러운 사람들을 많이 캐물어야 돼요. 그래야지 단서라도 하나라도 더 얻어낸 다음에 바로 저지시킬 수 있다고요. 뭔 소리야? 위에서 이상 소리 들렸었는데? 히트맨들이 lock on을 찾게 되면 그 lock on 포인트입니다. <clears throat> 이곳 좌표에서 lock on을 사용하게끔 되어 있는데요. 저기서 아마 저희 조직원 중 한 명이 암살을 당할 겁니다. 안 당하길 바라면서 저희를 잡아야겠지만 일단은 한 군데는 발견해냈네요. 제가 저기서 잠복근무를 해서 히트맨을 저지시킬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단서부터 좀 찾아낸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움직이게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보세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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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잠깐만, 진짜 와봐, 진짜 와봐, 진짜 와봐! 와보라고. 아, 아파!
뭔가.
잠깐 일로 와보시죠. 엄청난 걸 발견했습니다.
어? 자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약간, 누가 봐도 타겟 같지만, 확실히 확인해볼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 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확실합니다.
그럼 나도 자네에게 보여줄게네. 일로 와보게.
뭐죠?
빨리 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 위쪽에 lock on 포인트도 있어요.
포인트까지 있나?
네, 포인트까지 있어요.
이런 큰일 났구만. 빨리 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녀석이 발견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녀석을 차단한다.
무슨 일인데, 무슨 일인데.
아,
발견했는데. 응? 뭐야?
거짓말 탐지기다.
<laughs> 뭐야? 뭐야, 왜, 어떻게 벌써부터 발견했어? 대박이구만.
캐내면 할 수 있습니다.
역시, 멋있습니다.
빨리 따라오게.
오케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야.
아니, 여기?
빨리 올라와야 돼.
오케이, 알겠습니다. 으짜! 이사 중입니다.
이곳에도 하나 발견했어.
두 개라.
아, 그리고
벌써부터 두 개. 네.
순서를 잘못했구만. 빨리 오게.
<laughs> 뭐야, 뭔데, 또 있어? <laughs>
잠깐만. 여기에 조직원들이 많이 있는데? 일단 빨리 오게. 저자들은 무시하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남장요원?
아까 계속 막 조직원이냐고 막 물어보고 다니던데.
그리고 암살시키려는 계획일 수도 있어. 빨리 따라오게.
역시. 알겠습니다.
멀지 않은 곳이야.
멀지 않은 곳입니까?
확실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거의 다 왔어.
뭐 저기 아니야? 깜짝이야. <laughs> 죽이려는 줄 알았잖아요.
5발밖에 안 남았어. 5발로 죽이지도 못해.
그렇긴 하네.
여기다.
어? 뭐야, 어떻게 발견했어요, 이런 거?
자네도 하나를 발견했고 나도 하나를 발견한 거랑 마찬가지야.
대박이네. 그렇긴 하네. 어우, 야. 이거. 조금 위험하구만요.
다른 정보, 다른 정보 있나?
<laughs> 벌써부터 두 개가, 예. 다른 정보는, 일단, 연다님은 제가 볼 때는 히트맨은 아닌 것 같고, 스파이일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하지만, 히트맨은 아닌 것 같아요.
하하, 이게 매일같이 랜덤으로 바뀌기 때문에 확실한 건 모른다는 거군.
그쵸, 그쵸.
알겠네. 일단 뭐 다른 정보가 또 입수가 되면 그때 또 한번 또 거래를 하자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들어가게.
오케이, 빠빠이.
빠이빠이. 무슨 일인가?
자네가! 히트맨이 아니라는 증거를 내보게.
내가 히트맨이 아니란 증거?
그렇다.
뭐 어떻게 보여주면 되겠나? 얘기를 해보게.
자잘한 것도 돼.
자잘한 거라. 그럼 자네가 아니란 걸 얘기를 해보게.
이렇게 역관광을 당할 줄 몰랐군. 나는! 한 2년간 여기서 일했어.
2년간 일했다는 게 뭔가? 이 조직을 창설한 건 나야!
거기 헌신한 건 나야!
뭐야 이게? 아, 영어로 돼 있는. 저거 왜 안 없애나?
인데.
그만 따라오게! 지금 졸졸 쫓아만 다닐 건가? 정보를 입수해야지.
같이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도 조사네.
그럼 전화를 못하라 하나?
만나기 위한 구실이네.
아무튼 자네가 조직원이라는 증거는 뭐가 있어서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일단 나도 의심받는 입장이긴 하지만 나도 조사를 해야 하기 위해서 그렇게 물어볼 수밖에 없네. 내 입장이 그렇네.
한국말을 배워오게. 어?
어? 뭔가 발견했구만. 저건 무언가를 발견했을 때, 유레카 했을 때 그 반응이야.
아니, 잠깐만. 끊게.
정보 입수했다고? 어떤 정보를 입수했나?
비밀번호.
어?
앞자리.
녀석들의 은거지 비밀번호 말인가?
네네네.
몇 번째 걸 알아냈지?
맨 처음.
중요한 거군. 어떤 건가?
0 XXX.
0, 0,
일단 지하철 쪽에서 발견했어요.
0, 0이라.
네, 0이네요.
0, 0, 0, 9 없다.
0.
0, 9, 0, 9,
0, 0, 0, 0, 4, 0, 0, 0, 7?
0, 10, 2, 0, 02와, 어? 영철? 힘을 내요 슈퍼파워?
어? 0, 7?
어? 와, 진짜 소름 돋는다. 또 찾았어, 또 찾았어. 로건 또 찾았어.
네?
와, 로건 또 찾았어. 시계탑 쪽에, 안쪽에 책장 있는데 알지?
네. 뭐, 왜 이렇게 많아, 오늘?
거기 깊숙한 데 들어가면 있다. 와, 하나 더 발견했어.
오늘 엄청, 와,
잠깐만, 그렇다면, 어? 여기 옥상에 누가 이미 올라왔었잖아. 어, 아닌데? 녀석이 분명 올라왔으면은 문을 열고 올라갔을 텐데 다 닫혀있는 겁니까? 여긴 아무도 아직 안 올라왔구만.
닫고 간 거 아닐까요, 일부러? 흔적을 남기지 않기 위해.
아무런 아이템도 없어.
아, 이런, 이런.
잠깐만.
그러면은 비밀번호를 나머지 세 글자를 알아내야 되는 건데.
일단 총 3개를 잡아냈고,
그쵸. 아, 은거지는 빨리빨리 알아낼수록 좋은 거잖아요.
그렇다 이거지.
그쵸. 일단 0번입니다. 맨 처음.
일단 알겠네. 나도 다른 정보가 들어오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네.
알겠습니다.
알겠네. 조금만 고생하시게.
네네.
무슨 일인가?
그래. 그 남장요원 알지?
<laughs> 자넨 다 대장한테도 그런 식으로 얘기하나?
그,
<laughs> 아무튼 얘기하게.
아, 우리 나카마 아니었나? 그 대장인 건.
아무튼 얘기하게.
그럼 대장님.
누구 말하는 건가?
남장요원 말입니다. 그자가 거짓말 탐지기를 찾아갑니다.
거짓말 탐지기를 찾았다고?
예.
어디서 발견했나, 그자는?
어디 저택 안에서 발견됐답니다.
저택 안에서라.
예, 그래서 현재 그자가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목격자가 연다도 있고 남장이도 있으니까 이거 확실합니다.
하지만, 남장인가 발견했는데, 연다가,
그러니까 남장이가 캐고 있던 걸 연다가 발견한 거죠. 그렇습니다.
하하. 만약에 남장이가 캤고 남장이가 갖고 있다면 남장이가 스파일 경우에 많이 위험하겠구만.
남장이가 근데 자기 말로 자기가 스파이라 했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게 100% 그 녀석의 특성상 그 녀석의 거의 종특이라 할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럼 스파이가.
종특이 뭔가?
그러니까 자기가 스파이라면 절대 스파이가 아닌 겁니다. 예, 이건 확실합니다. 절대 스파이가 될 수가 없어요. 게다가 히트맨은 절대 아닌 게 확실합니다. 왜냐면 히트맨은 아예 캘 수도 없으니까요.
아우, 야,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그래서 제가 봤을 땐 그냥 남장이는 그냥 조직원 같습니다, 그냥. 제가 추측하기로는.
아이, 왜 이래?
뭐예요?
아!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냄주.
이래! 와우. 뭐 하십니까, 대장님?
난 또 왜 여기서 춤을 추고 있는 거야!
아, 뭐, 대장님, 뭐 알아내신 거 있습니까? 아, 나가셨네.
일단 나갔다 들어와야 되네.
예.
일단 내가 알아낸 것은
예.
lock on을 많이 찾았다라는 거네. 총 3개. 그리고 lock on 포인트도 2개.
그, 예. 그렇군요. 혹시 거기 가보셨습니까?
어디 말하는 건가?
그, 터널 쪽에 있는 좀 올라가는 좀 타워라 할까요?
아니, 왜 이렇게 쫓아와?
그 좀 높은 건물 있지 않습니까?
터널? 터널? 어느 터널을 말하는 건가?
그, 농사 짓는데 보면 터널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 근처 쪽에 그, 좀 올라가는 집이라 보기 좀 그렇고 약간 좀 등대 같은 역할인데 그런데 정상에 올라가면 또 lock on 포인트가 있습니다.
포인트, lock on이 아니고 포인트가 있다, 그쪽엔.
예, redstone 블럭이 아니라 redstone 그런 저격 장소가 있단 말이죠.
일단 알겠네. 내가 알고 있는 정보는 그거밖에 없고, 다른 누군가 의심되는 사람 있으면 연락을 주겠네.
예, 알겠습니다.
알겠네. 고생하게.
예.
예.
무슨 일인가?
제가 무언가를 알아냈습니다.
무언가를 알아냈다. 어떤 정보지?
비밀번호입니다.
몇 번째 건가?
세 번째 거입니다.
뭔가?
세 번째 비밀번호는